어디로? 사세보로. 막 그렇게 덥거나 그러진 않은데 어, 완전 시골 마을. 어, 일본 애니메이션. 어, 이쁘다. 사 일차 아침입니다. 아, 지금 참 잠깐 산책하러 나왔는데 날씨가 어제보다 겁나 좋아. 아마 사세보도 날씨가 이렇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날씨 미쳤다 진짜. 날씨 좋은 거 보여요? 자, 저희는 떠납니다. 어디로? 사세보로. 저희는 이제 사세보로 이동할 건데 후기가 나쁘지 않다고 왔는데 일단은 view도 안 좋고 일단 호텔이 굉장히 낙후돼 있어요. 암스테르담이나 그쪽으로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와, 아직도 따가워. 진짜 한국하고 좀 다른 것 같아. 자외선 막 그렇게 덥거나 그러진 않은데 자외선 지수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이제 하우스텐보스고 여기가 명당인 것 같습니다. 와, 시원하다. 물 좋고 산도 좋고 여유롭고 뭐보다. 저희는 빨리 제이알을 타러 가겠습니다. 하우스텐보스 안녕. 자, 마지막에 이렇게까지. 자, 삼십구 분 청 하이키로 갑니다. 저희는 한 정거장 떨어져 있는 하이키로 왔습니다. 어, 완전 시골 마을 같이 생겼어. 뭔가 한국인이 없을 것 같은 느낌. 저 식당 같지도 않아. <laughs> 간판이 잘 없다, 안 보인다 했거든. 자, 여기입니다, 여기. 아, 분위기가 진짜 좋은 것 같아.
나 둥둥 떠다니고 콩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우와, 엄청 담백하다. 자, 저희는 사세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좀 많이 큰데 이쪽에는 저희가 호텔로 가는 길이고 저기 반대편으로 가야지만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자, 저희는 라면을 먹고 너무 피곤하니까 커피 한 잔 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은 늘 느끼지만 카드가 너무 불편해요. 일본은 현금으로 갖고 다녀야 돼. 자, 저희는 성당 쪽에 올라왔는데 이 성당이 핫플이라 뜨는데 왜 핫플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쁘긴 합니다. 근데 신발 벗고 들어오세요. 그래서 이 성당의 세 번째 주임 신부 와키타 아가고로 당시 약 이 년간에 걸쳐 완공, 완성되었으며 천구백삼십일 년 이렇게 주교에 의해서 동원되었다. 천구백만 고딕 양식이며 큰 기둥 세 개와 일본 양식의 이중 기와로 이루어져 있고 외부는 세 개 성당 날개 모양의 천장 내관은 아치형을 스테인글라스 성문이 있다. 아무튼 그렇대요. 어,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 나올 법한 그 장면이에요. 그쵸? 그러면 여기 이제 유명한 사세보 버거. 여러 상점들이 진짜 많네요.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없어서 놀랬습니다. 블로그나 이제 유튜브 이런 영상 찾아보면 되게 바글바글 했거든요. 약간 일본의 시장 풍경. 자, 저기는 공원이고. 아, 바다 냄새. 진짜 하늘이 덥다 진짜. 여기 뒤편으로 나오면 이렇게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이거 머스크멜로, 트리플 초코 같은 거.
어, 근데 잘 안 보여. 그치? 자, 저희는 사세보 역의 근처에 있는 워싱턴 호텔에 왔습니다. 머리가 다 망쳐있어. 와, 진짜 작구나. 그냥 city view. 체크인을 하고 호텔에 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이건 약간 저거 같다. 에스알티나 그 비행기 타면 그런 문 있잖아요. 그렇게 뭐 좋거나 그러진 않네요. 여기가 정류장입니다. 아, 여기 보면 피투가 있거든요. 피투 세 시 이십팔 분, 진짜 칼같이 세 시 이십팔 분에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저희는 지 식스를 타야 되는데 아마 여기서 기다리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우리 물통 카드가 없어. 다 뽑아야 돼? 진짜 노인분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 사세보 지역은 저희 둘 빼고 다 노인분입니다, 거의 다. 어딘가에 내렸습니다. 여기는 어디인가? 저희는 한 사십 분 버스 탔나? 오십 분 버스 타가지고 그 이시다케 전망대를 가기 위해서 여기 먼 곳까지 깊숙한 데까지 왔습니다. 근데 완전 진짜 아무것도 없어. 갈 때도 문제야. 진짜 햇살이 장난 아니다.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데 가정집도 있습니다.
이거 은근히 좀 무섭지 않아? 좀 무서운데? 있긴 있어. 저기 사람 있어. 우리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올라왔더니 와, 너무 이쁘다. 옥상 클리어. 와, 이쁘다. 끝. 여기는 소밥집입니다. 소밥집. 맛있어. 자, 저희는 사세보 역에 있는 근처에 있는 북카페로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스타벅스고요. 스타벅스를 주문해서 여기 앉을 겁니다.